네, 오늘 말씀을 가지고 승리가 보장된 삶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십팔 장부터 시작해서 십팔 장, 십구 장, 이십 장 이 내용이요, 과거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여러 나라들을 다윗이 정복하는 내용들을 오늘 말씀에 소개되고 있어요. 오늘 말씀에는 블레셋, 모압, 다메섹 이런 나라들이 나옵니다. 이 나라들은 기회가 있을 때마다 이스라엘을 괴롭혔어요. 그러나 결론이 어떻게 돼요? 육 절 말씀에 보니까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이걸 한 번 더 강조해요. 십삼 절 말씀에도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더라. 여러분들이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시는 그런 삶이 되실 줄 믿습니다.
네.
다윗이나 우리나 구속의 역사 속에 하나님의 주인공들이에요. 우리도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도 여호와의 전쟁에 부름받은 군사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에서 꺼내실 때 뭐라고 말씀하세요? 너 바로에게 이야기해라. 이스라엘은 내 군대이니 여호와를 위하여 싸우리라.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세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친히 싸워주시고 이기게 하시는 줄 믿으셔야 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블레셋을 쳐서 항복시켰고 모압을 쳐서 조공을 바치게 하셨고 소바 왕을 도우러 온 다메섹 아람 사람을 격파하고 전리품들을 예루살렘으로 가져오도록 합니다. 그리고 이 무시무시한 다윗이 자기 백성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대해서는 공의로 행하고 의롭게 행했더라. 그러면서 뛰어난 용장 요압을 군대 장관으로 삼고 사독과 아비멜렉을 제사장으로 임명합니다. 이게 십팔 장 내용인데 이 십팔 장 내용이 영육간에 이스라엘이 강건하게 세워지더라, 이렇게 소개되고 있는 것이 오늘 십팔 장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속 역사 속에 다윗 왕국, 그 다음에 솔로몬 왕국 굉장히 대조를 이룹니다. 아버지와 아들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많은 차이가 있어요. 다윗 왕국 시대에는 하나님이 어디 거하셨냐면 천막에 거하셨어요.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 법궤거든요. 이 법궤가 어디 있었냐면 다윗 시대에는 천막에 있었고 솔로몬 시대에는 벽돌로 지은 성전 안에 하나님의 법궤가 들어가셨습니다.
그러니까 다윗 시대하고 솔로몬 시대가 상징적으로 매우 틀리다는 얘기예요. 이십팔 장 삼 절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내게 이르시되 너는 전쟁을 많이 한 사람이라 피를 많이 흘렸으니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성전 건축 못하도록 하셨어요. 이 말씀을 읽어보면 마치 다윗을 책망하는 것처럼 느껴지는데 너 피 많이 흘렸잖아. 너 성전 건축 못해. 너 부정하잖아. 이런 뜻이 아닙니다. 오해하시면 안 돼요. 뭐 때문에 전쟁했어요? 하나님 때문에 전쟁했고 하나님이 허락해서 전쟁했고 하나님이 이김 주셔서 전쟁했는데 다윗의 시대는 어떤 시대냐면 하나님이 다윗 너와 싸워 주겠다. 너와 싸워서 내가 너에게 승리를 주겠다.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내가 가만히 방에 들어가서 앉아있을 시간이 없다. 지금 성전이 필요 없어. 다윗 너는 전쟁의 시대야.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너는 싸워야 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것을 신약 시대에는 이렇게 말씀하세요. 빌립보서 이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말씀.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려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검을 꺼내신 거예요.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결국 하나님 아버지께 모든 세상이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검을 꺼내신 거예요. 이 일을 위해서 하나님이 다윗을 부르셨다는 얘기예요. 다윗아, 전쟁에 함께 나아가자. 내가 앞장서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다윗을 통해서 세상의 모든 왕들이, 세상의 모든 신들이 하나님의 이름 앞에 무릎을 꿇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다윗을 부르사 어떻게 부르셨냐면 전쟁의 사명자로 하나님이 다윗을 부르셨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성전 안에 들어갈 틈이 없어요. 내가 지금 천막에 거하면서 내가 너와 함께 싸우리라. 내가 너에게 이김을 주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 천국이라는 그 아름다운 성에 들어가기 전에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임하셨어요. 우리에게 거하신다 그랬잖아요. 진짜 성전은, 진짜 교회는 우리 자신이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 안에 거하, 왜 거하세요? 우리와 함께 싸우시려고, 우리에게 진짜 승리를 주시려고 저와 여러분들에게 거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직접 삶을 만나는 현장은 고단할지라도, 삶이 힘들지라도 우리와 여전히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고 이 믿음으로 우리가 전쟁터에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네.
왜 솔로몬 시대에는 성전을 허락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성전을, 성전을 허락하시면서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법궤가 벽돌로 지은 성전 안으로 들어가셨어요.
이제는 안식이다 하는 것을 솔로몬의 왕국을 통해서 하나님이 보여주세요. 솔로몬의 이름이 뭐죠? 평화예요. 그래서 솔로몬의 별칭이 뭐냐면 살렘 왕. 여러분, 평화를 뭐라고 이야기하죠? 샬롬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솔로몬의 이름이 샬롬이란 얘기예요. 그래서 이십이 장 구 절의 말씀, 보라 한 아들이 내게서 나리니, 누구를 말씀하세요? 다윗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는 온순한 사람이라 내가 그로 주변 모든 대적에게서 평온을 얻게 하리라. 그의 이름을 솔로몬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그의 생전의 평안과 안일함을 이스라엘에게 줄 것임이니라. 하나님이 다윗에게는 전쟁을 주시고 아들 솔로몬에게는 평화를 주겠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우리가 한글 번역 성경으로는 안일함, 안일하란, 안일하다는 단어 자체가 우리에게 조금 부정적인 뉘앙스가 좀 있죠. 사전적 의미로는 편안하고 한가롭다 이런 뜻이에요. 싸울 일이 없다는 뜻이에요. 다윗 왕도 예수님을 예표하고 있고 솔로몬도 예수님을 예표하고 있는데 다윗은 어떤 예수님을 예표하고 있냐면 마태복음 십 장 삼십사 절이에요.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화평이 아니요 검을 주러 왔노라. 전투하러 이 땅에 오셨다는 얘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궁극적인 목적은 싸우러 오셨다는 얘기예요. 악한 마귀 사탄을 물리치시고 저와 여러분들에게 뭘 주시려고요? 영원한 안식, 참된 평안, 참된 기쁨을 우리에게 주시겠다는 얘기예요. 전투하는 그리스도의 모습을 다윗을 통해서 보여주셨다면 솔로몬을 통해서는 평강의 왕으로 오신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여주세요. 이사야 육십오 장 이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이리와 어린 양이 함께 먹을 것이며 사자가 소처럼 짚을 먹을 것이며 뱀은 흙을 양식으로 삼을 것이니 나의 성산에서는 해함도 없겠고 상함도 없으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통해서 이 땅에 궁극적으로 임할, 저 하늘에 도래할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솔로몬을 통해서 우리에게 넌지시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다윗에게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사명을 주셨냐면 싸우는 전사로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냥, 그냥 싸우는 것이 아니라 결과가 보장된 싸움. 왜 결과가 보장됐죠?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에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전쟁이기 때문에 다윗의 모든 전쟁은 이미 결과가 보장되어 있는 거예요. 다윗이 어떻게 간 곳마다 이길 수 있었죠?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더라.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다윗에게는 늘 승리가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부터 계속 시작이 돼요. 다윗은 싸우고 또 싸우고 또 싸우고 또 싸우고, 그런데 결과는 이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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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기고 또 이기고 또 승리를 맛보게 되고, 그리고 전리품들을 가져와요. 전리품들을 어떻게 하죠? 훗날 아들이 성전을 건축하는 일에 전부 다 쓰도록 다윗이 모든 것들을 받아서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 후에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항복을 받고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가드와 그 동네를 빼앗았다라고 말씀하세요. 이 블레셋의 영어식 표기가 뭐라고요? 팔레스타인, 팔레스타인. 이 팔레스타인 블레셋 사람들 어떤 사람입니까? 성경에 읽어보면 과거 삼손을 사로잡아서 짐승처럼 부린 나라가 블레셋이에요. 그죠? 하나님의 법궤를 탈취해서 자신의 다곤 신전에다가 갖다 바친 사람이 이 블레셋 사람들이에요. 더군다나 하나님 나라의 왕 사울의 목을 베서 사울을 자기네 신전에 갖다 바치고 뭐라고 이야기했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이겼다! 이렇게 떠들었던 사람들이에요. 말하자면 오늘날 적그리스도의 대표적인 사람이 누구냐면 블레셋 사람이다. 그래서 아직도 이스라엘 사람들 옆에 붙어있는 나라가 어떤 나라예요? 블레셋이다. 끝까지 괴롭힐 겁니다. 놀랍게도 다윗이 어린 시절에 누구를 물리치면서 장수로 시작이 됩니까? 블레셋의 장수 골리앗을 무찌르면서 하나님의 장수로 삶이 시작이 되죠. 오늘 결국 이 블레셋 나라를요 완전히 복종시켰어요. 완전히 복종시켰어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복종시키고 뭘 가져오냐면 그 가드와 그 동네를 빼앗아 왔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무엘 지도자 다음에 사울, 그 다음에 다윗이죠. 그죠? 사무엘 시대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 사무엘상 칠 장 십사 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에게서 빼앗았던 성읍이 에그론부터 가드까지 이스라엘에게 회복되니 이스라엘이 그 사방 지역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도로 찾았고 또 이스라엘과 아모리 사람 사이에 평화가 있었더라. 자, 사무엘 시대는 사사 시대잖아요. 그죠? 이 사사 시대에 하나님께서 이미 땅을 주셨어요. 어떤 땅을 주셨어요? 에그론부터 가드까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땅을 주셨지만 빼앗겼어요. 근데 사무엘이라는 지도자가 세워지면서 에그론부터 가드까지 땅을 다시 찾았어요. 근데 오늘 말씀에 그걸 도로 찾았대요. 이 얘기 뭡니까? 또 빼앗겼다는 얘기죠. 언제 빼앗겼죠? 사울 시대에 빼앗겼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거를 보고 우리 여기서는 해석을 안 해주고 있지만 우리는 이 말씀을 보고 영적인 해석을 이렇게 내려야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과 관계가 바르게 되었던 사무엘과 다윗 시대는 빼앗겼던 거를 도로 찾았어요. 반면에 사사시대에 영적인 암흑시대에 살았던 사람들, 또 한 사람 사울이라는 하나님과 관계가 멀었던 그 사람은요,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이 주신 축복들을 다 빼앗겼어요. 세상에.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사업의 결과 좋지 않습니까? 언제까지 나라 원망할 거예요? 언제까지 시대를 원망하겠습니까?
어떤 시대나 경제가 좋고 나쁠 때는 언제나 있었어요. 경제가 좋을 때나 나쁠 때나 늘 하나님 앞에 복이 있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책임져 주는데 경기가 무슨 문제겠어요? 그러면 하나님이 책임져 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었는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굳건했던 사람을 하나님께서 그의 인생을 축복하시더라. 여러분들이 하늘의 신령한 복만 누릴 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 누릴 수 있는 복도 충만하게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모압을 치매 모압 사람이 다윗의 종이 되어 조공을 바치니라. 종이 되고 조공을 바쳤대요. 영적으로 보면 하나님을 대적했던 그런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을 대적했던 이 사람들이 낮아져서 굴복하게 되었다. 이런 뜻이죠. 삼 절 사 절 시작. 소바왕 하닷에셀이 유브라데 강가에서 자기 세력을 펴고자 하매 다윗이 그를 쳐서 하맛까지 이르고 다윗이 그에게서 병거 천대와 기병 칠천 명과 보병 이만 명을 빼앗고 다윗이 그 병거 백 대의 말들만 남기고 그 외 병거의 말은 다 발의 힘줄을 끊었더니. 여러분, 어, 이스라엘의 서북쪽 유브라데스 강 어, 그쪽까지 다윗이요 전부 다 적들을 다 쫓아냈다는 얘기예요. 중요한 것은 사 절 말씀이에요. 병거 천대, 기병 칠천, 보병 이만. 그런데 이걸 다 빼앗았는데 기병은 뭐냐면 말탄 군사잖아요. 이 말탄 군사가 무서운 거예요. 크로아티아까지 누가 쳐들어왔다고요? 말탄 징기스칸이 쫓아왔는데 징기스칸의 말발굽 소리만 들어도 전부 다 기겁을 했다는 얘기예요. 왜 징기스칸은 그런 전쟁을 치렀고 이백만 명이 일억의 유럽 대륙을 다 삼킬 수 있었죠? 모든 군대가 기병이에요. 그, 그만큼 무서운 겁니다. 자, 여러분, 그 로마의 강력한 군대를 무찔렀던 그 무시무시한 장수 카르타고의 명장 한니발이 어떻게 그 로마 대군을 무찔렀죠? 바로 기병이에요. 기병을 잘 움직였습니다. 이 카르타고의 한니발 장수는 어떻게 그 기병 전술을 익혔냐면 과거 알렉산더 대왕이 페르시아 전 지역을 석권했어요. 어떻게 해요? 그것도 기병을 통해서. 나중에 로마의 뛰어난 장수 카이사르가 전 유럽 대륙을 정복하는데 유럽 대륙을 정복하는데 가장 중요하게 썼던 전술 기법이 뭐냐면 기병전법이에요. 말탄 군인들, 말탄 군인들. 자, 근데 여러분들에게 여쭤보고 싶은 것은 오늘 다윗이 그걸 몰랐을까? 이 다윗이 몇 마리만 빼고 다 했다고요? 백 대의 말만 빼고 전부 다 말의 발 힘줄을 다 끊어버렸다. 왜 다윗은 이것을 끊어버렸을까요? 그냥 질문하면 어려우니까 보기 드리겠습니다. 일. 적군의 군사력으로 다시 돌변할까봐. 이. 너무 많은 말들을 먹이면 국비가 축날까봐. 삼. 다윗은 말발굽 소리를 원래 싫어했다.
일 번이라고요? 힌트 드리겠습니다. 힌트. 시편 이십 편 칠 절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라. 이거 다윗의 고백이에요. 다윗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이는 군사력보다 더 의지하며 살겠습니다. 사람은요, 보이는 것을 의지할 수밖에 없어요. 다윗도 혹시 말을 의지할까봐 말의 힘줄을 다 끊어버렸어요. 다윗은 이렇게 고백했을 뿐만 아니라 실제적으로 행동으로 보여주면서 다윗의 믿음이 살아있는 믿음이라는 것을 자기 신하들에게, 자기 백성들에게, 자기 자신에게, 무엇보다 하나님에게 자기 신앙을 증명했던 그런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보이는 세상을 의지하지 마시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더 의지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육 절 말씀에 이런 다윗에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응답하시죠. 다윗이 다메섹 사람, 다메섹 아람의 수비대를 두매 아람 사람이 다윗의 종이 되어 조공을 바치니라. 이게 결과죠. 모든 총평이 뭐냐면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여러분, 이 말씀은 다윗 그 한 사람에게 국한된 말씀이 아니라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그대로 적용되는 말씀이에요. 이 말씀은 살아있는 말씀이에요. 부활하신 주님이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 하셔서 여러분들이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만 바라보면, 하나님만 의지하면 하나님께서 무엇을 하든지 이기게 하시는 승리를 보장해 주시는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요한계시록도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지상에 있는 교회들을 향해서 끊임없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기는 자, 이기는 자. 같이 한번 읽어보죠. 시작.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리니 그가 철창을 가지고 그들을 다스려 질그릇 깨뜨린 것과 같이 하리라. 나도 내 아버지께 받은 것이 그러하니라. 우리도 다윗과 같아요. 다윗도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부름받았어요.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 나라의 역사 가운데 부름받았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돼요. 복음을 반대하는 세상과 담대히 싸우고 하나님의 정의를 부르짖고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이 세상에 공포하며 불의와 타협하지 않고 이 세상에 진리 되신 하나님의 의를 드러내고자 우리가 옛사람의 자아와 끊임없이 싸우기로 결단하고 세상의 불의와 싸우기로 결단하면 하나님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셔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승리를 주시고 이김을 주시는 그런 복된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자에게 뭘 준다고요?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리라. 그래서 오늘 다윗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리라. 그래서 신약의 많은 지도자들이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우리는 지금 뭐 하고 있다고요? 믿음의 선한 싸움을 한다고요. 선한 싸움이 뭐죠? 영어로 good이 good. 좋은 싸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왜요? 결과가 보장됐기 때문에. 오늘 칠 절 팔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하닷에셀의 신하들이 가진 금방패를 빼앗아 예루살렘으로 가져오고 또 하닷에셀의 성읍 디브핫과 군에서 심히 많은 놋을 빼앗았더니 솔로몬이 그것으로 놋대야와 기둥과 놋그릇들을 만들었더라. 십 절 십일 절 시작. 하도람이 금과 은과 놋의 여러가지 그릇들을 가져온지라. 다윗 왕이 그것도 여호와께 드리되 에돔과 모압과 암몬 자손과 블레셋 사람들과 아말렉 등 모든 이방 민족에게서 빼앗아온 은금과 함께하여 드리니라. 여러분 십일 절 말씀에 그것도라는 단어로 동그라미 한 쳐보세요. 그것도라는 이 단어는 뭐냐면 다윗이 모두 다 하나님 앞에 드렸다는 얘기예요. 그죠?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서쪽에서부터 시작됐던 블레셋을 정복한 것부터 시작해서 이스라엘의 동서남북 모든 나라들을 정복하고 종으로 삼고 조공을 바치게 했어요. 이 나라들은 어떤 나라예요? 하나님을 배반한 우상숭배자들이에요. 인본주의자들이에요. 악을 행했던 자들이에요. 이들과 싸워서 하나님이 승리하게 해 주셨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 부르셨어요. 왜 부르셨어요? 왜 부르셨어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싸워 승리하게 하시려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해요? 아까 빌립보서 이 장 십 절 십일 절 말씀이죠? 이 말씀이에요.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 이름에 꿇게 하시려고 우리를 전사로 부르셨어요. 우리를 전쟁의 군사로 부르셨단 말이에요. 모든 입으로 예수를 그리스도라 시인하도록 하기 위해서 결국 어떻게 해요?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시려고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의 군사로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은요, 다윗을 그때 부르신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을 똑같은 권한과 능력과 은혜와 하나님의 함께하심의 권능으로 저와 여러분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한다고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시려고. 다윗과 함께 하셔서 영광을 베풀어 주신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받아들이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들에게 승리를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성도로 부르셨어요. 성도로 부른 삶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시기 때문에 예, 우리 자신을 바라보면 기대할 게 없어요. 전적 타락 이 말고는 더 이상 표현할 방법이 없어요. 정확한 표현 단어예요. 우리의 인생은요, 전적으로 무능합니다. 전적으로 타락했어요. 우리 자신을 바라봤을 때는 어디도 소망이 없음을 우리 자신이 너무나 잘 압니다. 그러나 이 인생을 누가 책임지시고 누가 함께 하시고 누가 보장하시냐면 전능하신 만군의 여호와께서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 하셔서 일 회부터 구 회까지 끝까지 이 경기를 책임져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지금 내 삶이 비록 힘들지라도 지난 한 주간의 내 삶이 얼마나 고단했는지 누구도 이해하지 못하는 삶을 내가 보내왔을지라도 지금 내 삶이 과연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객관적인 삶인가? 라고 내 자신이 내 삶에게 물어보고 싶을 만큼 열받는 한 주간을 보냈을지라도 우리 인생의 결과는 하나님이 책임져 주십니다. 내 인생의 결과는 하나님이 만드시지 세상이 만드는 것이 아니다. 확고하게 생각하시고 낙담할 일을 만나도 감사하시고 다시 일어서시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짖는 진정한 하나님의 군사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